기쁜 소식 전하는 우리의 극동방송, 생명을 살리는 극동방송. 자, 이렇게 우리 극동방송은 순수 기독교 말씀을 전하는 극동방송입니다. 저는 오늘 그 극동방송의 이사장님이신 김장환 목사님께 아뢰는 마음으로 마이크를 잡습니다. 저는 포항에서 포항 극동방송 전파 선교사로서 지난해 제주방송국, 여수방송국, 그리고 가장 최근에는 울릉 전파 송국으로 하면서 지원을 많이 하였고, 또 주위에 시골교회 십자가라든지 보수라든지 그런 쪽으로도 우리 전파 선교사님들을 통해서 그 마음으로 지금까지 다 움직여 왔습니다. 저는 어릴 때부터 기독교 집안에서 태어났고 한경직 목사님, 조용기 목사님, 그리고 김장환 목사님 같은 분, 우리나라에서 기독교 원로 목사님이신 이 목사님들을 정말 존경스럽게 생각했고 저의 거울로 항상 닮아가길 원했습니다. 하지만 지금 현재 아침 저녁으로 오가면서 포항 극동방송 라디오를 들으면서 울기도 많이 하고 가슴도 많이 치고 했는 그 모든 부분들, 그런 것들이 어찌 이렇게 이런 일에 존경하는 우리 김장환 목사님께서, 그리고 제가 아끼는 이 극동방송이 연루가 되어 있다는 자체에 다시 한 번 더 자책하고 가슴이 터지는 지금 현재 시점입니다. 김장환 목사님께서 뜻이 있었던지 없었던지 이유는 저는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어떻게 연관이 됐든지 간에 우리 지난 윤석열 정권, 내란 정권은 통일교와 신천지와 건진법사 이런 모든 사이비 종교단체와 결탁한 그 정권하고 엮여서.